안녕하세요. 오늘이 일월 이십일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날이 많이 추워진다고 그러죠. 우리가 날씨가 추워지면은 또 걱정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뭐 날씨 추워지는 거야 어쩔 수 없다 하지만은 문제는 결로가 발생하고 벌통 내부에 습기가 찬다는 이야기입니다. 봄벌 관리하면서 가장 애로점이 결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결로를 예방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죠. 이제 비닐개포를 일부를 접는다든지 또 보온을 아주 강하게 하기 위해서 뭐 벌통 사이에 볏짚을 넣는다든지 하여튼 하는 데까지는 우리가 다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해보면은 뚜렷하게 결로를 막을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결로라는 게 이제 벌통 내부와 바깥교의 온도 차에서 발생하는 자연적인 현상이긴 하지만은 하여튼 우리 벌에게는 뭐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근데 오늘은 날씨가 추워진다 그래서 습기 제거제를 벌통 안에 넣어주려고 합니다. 이건 이제 숯으로 만든 팩입니다. 팩. 이 안에 케이스 안에가 숯이 들어 있습니다. 구멍이 뚫려 있죠. 뚫어져 있죠. 이제 이 구멍을 통해서 습기를 빨아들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숯팩을 이제 벌통 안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통 빈 공간에 하나 이렇게 넣어주고요. 뭐 케이스를 분해하지 마시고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필요한 공간에.
참고로 이제 이 제품은 우리가 냉장고에서 습기를 제거하는 냉장고 숯팩은 지금까지 봐왔지만은 양봉 벌통에 사용하는 숯팩은 처음이죠. 저도 지금 이제 처음 사용해보는 숯팩입니다. 이제 신제품이라고 봐야겠죠. 우리 양봉인들을 위해서 새롭게 개발된 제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리는 뭐 다 아시다시피 숯이기 때문에 뭐 습기를 제거한다는 건 분명하죠. 우리 <laughs> 양봉 발전을 위해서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